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경케이입니다.
하락 이탈하게 되면은 전체 되돌림을 만들고 그렇지 않다면 최소한 상승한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주고 뭐 재상승하든 또는 하락 이후에 상승하든 이러한 되돌림, 이 고점 돌파하기 전에 숏자리가 나올 거에서 올라오면 숏을 탄다라고 말씀드렸죠. 다만.
앞으로 요 부분에서 추가적인 바로 상승을 할지 또는 내려왔다 상승을 하든 또는 하락으로 내려갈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제가 보는 관점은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고점이 돌파하게 되면 이 당시에 이 고점을 돌파하면 사-, 하락 divergence가 사라진다. 올라오게 되면 하락 사라지기 때문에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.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되면 당연히 이 하락 추세에 상방 돌파하면 역지 롱도 타볼만 하고, 그렇지 않으면 되돌림 주더라도 이게 이렇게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한 파동 마무리되고 되돌림 주고 올라가더라도 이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파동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유지 중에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네 시간 봉상 고점을 넘기면 요 파동에서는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될 수 있어요. 한 번 더. 근데 이 고점을 넘기면서 일자 무빙만 만들어준다면 최소한 육만 칠천, 육만 칠천 라인까지만 복마감을 해준다면 이렇게 하락 divergence는 완전히 사라집니다. 소파동은, 소파동 또한 사라질 수 있고요. 근데 그 구간 되기 전에 꺾이면, 이러한 상단 추세선 언저리에서 꺾이면, 올라가서 이 자리에서 꺾이면 하락 divergence 또 유지돼요. 이렇게는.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면 추가적인 상승까지 바라볼 수 있다. Y의 연장선으로 계속 올라가면 쭉쭉 가겠지만 그렇지 않고 얘가 W를 만든다면, 그러니까 파동 카운팅상 보면 이렇게 만들고 이 파동이 한 파동을 완성시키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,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단순히 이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넘겨주면 어, 좋을 텐데 그렇지 않고 이 언저리, 이 하락 추세에 다시 저항을 받고 전체 되돌림을 만들든 또는 Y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만들고 다시 상승하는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그럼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. 일단 이 저점을 깨는 것보다 이 고점을 깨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저점 깨는 건 나중에 생각해도 돼요. 그리고 제가 여기 내려온 파동에 대한 육일팔 상방 돌파하면 이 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렸죠. 어, 스탠스를 롱으로 바라봐야지 지금 당장 뭐 떨어질 거 보는 거는 나중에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. 롱 손절되고 나서도 어, 봐도 늦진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메인 관점을 보고 이 Y에 대한 연장선으로 가면 이렇게 되돌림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. 그럼 요거의 공통적인 데를 매매를 해봐야겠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초록색으로 바로 올라갈지 또는 그냥 그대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매수세 붙으면서. 그러면 우리는 역지 롱 타면 되는 거고, 이 추세 깨는 거 보면서 역지적 롱 진입해서 상승할 거 보면 되는 거고, 그게 아니면 그 전에 저항을 줘서 이 자리까지 또는 이 자리까지는 되돌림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손절 라인이 가까운 숏도 잡아볼 수 있는 거고, 그렇지 않고 그 전에 내려와주면 더 좋죠. 왜냐면 되돌림 롱을 탈 수 있으니까. 그럼 이렇게 해서 카운팅상의 매매 전략을 한번 세워본다면 십오 분 봉을 보도록 할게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파동은 만들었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까지 봤어요. 그래서 최근 방송이 이때 방송을 했었고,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더라도 숏자리는 나올 거다. 그래서 단기적인 숏은 있었지. 근데 이 자리에서 더 떨어지진 않았죠. 추세를 하방 이탈하지 못했어요. 이 추세를 하방 이탈을 해줬으면 전체 되돌림으로 보고 더 좋은 롱자리를 탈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파동이었습니다. 더 추가적인 우측 횡보 그냥 기간적으로 만들어지고 가격적인 되돌림을 주지 않았어요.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, 그래서 파동 카운팅적으로는 여기까지는 얼추 예상을 했던 부분이지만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기간적인 부분, 이 저점도 지켰거든요. 이 저점도 지켰어요. 정말 괴랄하게 올라갔죠. 되돌림 너무 깊었고 상승 파동도 이렇게 되돌림이 깊게 올라가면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상승했던 파동 또한 임펄시브하지 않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하나의 뭐 두 가지 정도로 파동으로 볼 수는 있어요. 이전에 봤던 파동과 비슷한데 불규칙 파동이죠. 러닝 플랫을 지켜볼 수는 있습니다. 피보나치 값도 얼추 맞아요. 보통 러닝 플랫은 일, 일 점 일삼 라인에서 여기 일 점 일삼 라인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하게 됩니다. 그 구간에서 반등을 했고, 그리고 아직까지는 횡보하고 있어요. 고점 돌파하지 못했죠. 만약에 이게 러닝이라면 조금 더 큰 상승이 있을 수 있어요. 왜냐? Y 연장이 그냥 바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본다면 이 Y가 여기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불규칙 파동이면 이 상승한 파동에 대한 가격 조정을 준 게 아니라 기간 조정만 주고 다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 Y는 조금 더 상승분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보라 색깔은 최근 최고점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고요. 그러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, 지금 이 자리에서 만약에 고점으로 돌파한다면, 이 고점을 다시 돌파한다면 이 자리부터는 손익비가 좋은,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숏을 진입해 볼 수 있는 손익비 좋은 숏자리가 생길 거고, 그리고 만약에 이게 Y가 다시 상승하는 거라면 당연히 이 파동에 대한, 지금 상승하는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롱도 타볼 수 있는 자리고, 그러니까 단기적인 롱이죠.
요만큼 롱에 대한 수익을 생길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올라오면 Y 연장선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저항을 줄 수 있는 라인이기도 하다. 다만 불규칙 파동은 상승 추세가 많이 이어졌을 때, 그러니까 매수세가 좋을 때 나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그대로 뚫고 올라갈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숏 또한 과감히 돌파하면 손절해야 된다. 이렇게 접근을 해봐야겠죠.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상승 추세로 보기 때문에 이 저점이나 이게 되돌림이 끝이라면 이 여기 저점 걸고 손절 걸고 롱을 타봐야 되고요. 이 고점 돌파할 거니까. 그리고 올라오면 롱에 대한 부분 익절을 이 언저리에선 해야 될 거고, 더 올라가줘서 여기까지 와주면 더 좋고요. 왜냐면 숏하기도 더 좋아질 거니까. 다만 롱을 진입했다면 익절도 해야 될 거고, 그리고 숏 또한 진입하는데 손절은 무조건 여기를 돌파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렇게 해서 피보나치를 작도를 해봤을 때 이 W 파동의 확장값을 대략적으로 본다면 이 Y 파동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기대값이 나오죠. 보통 복합 조정에서 일 점 이칠이 나와주는데 불규칙 파동이 있으니까 일 점 이칠이에서 살짝 하고 내려가는 건 쉽진 않을 것 같고, 연장돼서 조금 더 올라올 수는 있겠죠. 다만 어, 이 하락 추세가 가깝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 어, 숏에 대한 손절 라인이 좋은 건 알아요. 근데 아, 여기는 정말 좋겠다 싶어서 그냥 손절 걸고 숏을 뭐 올라오면서 계속 받으면 만약에 고배로 했을 때 또 큰 손절이 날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올라왔을 때 만약에 내가 손절을 하기 싫다, 올라왔을 때 저항 거래량을 동반하는 음봉 하락이 있어야 돼요. 음봉 하락이 있어서 이 W를 다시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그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쇼타도 늦지 않다. Y 먹어도 큰 수익이다. 내가 여기서 손해를 보고 싶지 않다 라고 하면 차라리 저항을 준 거 보고 나서 이 W를 다시 하방 이탈을 했을 때 되돌림, 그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숏하면 되돌림 숏의 고점 손절, 손절 라인은 명확해지기 때문에 이런 꼬리 잡으려고 하다가 손절 나니까 그렇지 않고 되돌림 숏을 타면 조금 더 어, 좀 명확한 매매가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메이저 W 파동을 한번 작도했을 때 네, 추가적인 상승했을 때 일 점 육일팔 자리가 어딘지, 그리고 이이일삼 자리가 어딘지를 체크해두면 아, 이 자리에서 돌파되면 아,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겠구나, 그렇지 않으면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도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는 또 메이저 파동이 나올 수 있다. 롱에 대한 건 당연히 여기 이 저점 손절인 거고요. 아니면 여기 손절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이 상승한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너무 깊어지는 거여서 보통 러닝 플랫 나오면 빠르게 올라가려고 해요. 또는 expanding flat 나오면 빠르게 올라가려고 합니다. 되돌림을 깊게 주지 않고 상승할 파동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여기서 지금 계속 상승을 보고 있잖아요. 왜냐면 당연히 이 고점을 넘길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, 확률상 높으니까 상승을, 되돌림의 상승을 계속 보고 있는 건데 혹여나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이 파동이 이 고점도 돌파하기 전에 만약에 떨어진다 라고 하면 이 파동에 대한 그냥 되돌림이라 생각하고 다시 롱을 볼 것 같아요. 아직까진. 왜냐하면 상승 추세 아직 지키고 있잖아요. 이거 내려와도 상승 추세 지킨 거거든요. 오히려 깊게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손절 라인 가까운 롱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라는 마인드로 롱을 또 탈 수 있는 거고, 마찬가지로 네 시간봉 봤으면 시간봉상 rsi는 지금 고점을 돌파하면 하락 divergence는 사라져요. 한, 어, 요렇게 오면은 여기서 봉마감을 하잖아요. 찍고 떨어지는 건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그러면 이렇게 꺾여요. 그러면서 과장된 또는 일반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고 여기 위에서 비빈다? 라고 하면 하락 divergence가 한 시간 봉도 없는 거예요. 네 시간 봉도 없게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더욱더 추세의 손절을 좀 걸어야겠죠. 타이트하게. 그래서 숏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. 다만 어차피 손절 가까우니까 한번 타보자, 이런 마인드라는 거죠. 그래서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좋기 때문에 상승이 우세하지만 우리는 숏도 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상승하면서 이 추세는 지켜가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하더라도 이거 깨기 전까지는 롱이 아직까지도 우세하다 라고 또 추세가 알려주고 있죠. 엘리엇은 추세 추정이기 때문에 추세를 거스렸다가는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우리는 이거에 맞춰서 알트 매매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알트 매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알트를 보면 지금 몇몇 알트들 특히 좀 자발트 위주로 펌핑이 좀 있어요. 어떤 거는 상장에서 펌핑인 것도 있고 그 외에 어, 비트의 뒤에, 비트 상승한 거에 뒤에 알트들이 펌핑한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커플링돼서 움직이고 있어요.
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잘 자요. 경박.